자해를 하거나 물건을 던지거나 부시는 손을 하거나 혹은 불법을 해본 적이 있는. 자, 오늘도 멘헤라 1급 감별사인 이 김유카짱이 이야기를 해볼게요. 오늘은 제가 맨날 이야기하는 이 멘헤라에 대해 한번 정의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 먼저 유래는 멘탈 헬스에서 맹해를 따오고 사람을 뜻하는 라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우울증 아니면 불안증 등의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표현한 말이었는데 요즘은 살짝 집착을 하는 사람들한테도 사용하는 의미로 변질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멘헤라에도 레벨이 있습니다. RPG 게임 해보셨잖아요. 레벨이 더 높은 몬스터가 더 강하고 잡기 어렵잖아요. 현실도 똑같습니다. 멘헤라 그 이유 하나로 여성과 연락을 끊어버리면 세상 모든 여성과 연락을 끊어야 할 수도 있으니 제가 기준을 가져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 기준이니 참고만 해주세요. 레벨 1 마마마마 안쟁호. 잘 때 빼고 답장이 10분 이내인 경우, 다른 여사친 아니면 여성과 약속이 있을 때 질투하거나 짜증을 내는 경우, 평상시에도 답장이 느리거나 없거나 할 때 재촉하는 경우, 여기에 포함되는 여성은 일본인 기준으로 보면 ちょっとメンヘラじゃない? 라고 생각되는 레벨입니다. 근데 저는 이 정도까지는 괜찮다고 봐요. 레벨 2 ちょっと注意が必要. 가끔 비행 울거나 조울증 증세가 보이는 경우, 항상 옆에 남자친구가 있어야 되거나 누군가의 관심이 필요한 경우, 자존감이 낮아서 매번 위로를 해서 달래줘야 하는 경우, 애정 결핍이 있음. 여기에 포함되는 여성은 나라를 불문하고 어? ちょっとやばくない? 라고 생각되는 레벨입니다. 그래도 진심으로 사랑하면 조금 바뀔지도? <laughs> 모르잖아요? 세 번째 레벨 3 도망가! 0. 자해를 하거나 물건을 던지거나 부시는 경우, 성매매를 하거나 혹은 그런 과거를 갖고 있는 사람, 불법을 해본 적이 있는 사람, 남자친구를 전혀 믿지 못해서 위치 추적 어플 아니면 위치를 계속 확인하는 사람, 싱글맘. 이거는 외모가 카리나에도 불가능합니다. 제가 저번에 커뮤니티에 인스타 올리고 인스타에 고민 상담 같은 걸 보내주시는데 이 보통은 레벨 2, 3에 해당되는 사연입니다. 아마 일단 힘드니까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끊어내는 걸 굉장히 다들 망설이면서 어려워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마 상대 여성이 매우 매력적이신 것 같아요. 이쁘면 당연히 끊어내기 어렵죠. 그리고 내가 아니면 아무도 이 사람을 도와줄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여러분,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스스로를 일어날 수 있게 하는 거는 자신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끊어내기 어렵고 마음이 지치면 저한테 말씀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고민 사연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댓글을 거의 다 보거든요. 봤는데 일본 맹해라?
오히려 좋아 이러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진짜 어지러워요, 저는. 다른 유튜버 분들도 적당한 멘헤라는 한국 남자랑 상성이 좋다 이런 말을 하셔서 그런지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멘헤라에 긍정적이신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는 조심해주세요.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지만 잘 되어가는 여성에게 어? 너 멘헤라야? 라고 장난으로 그랬다가 진짜 다음날부터 연락이 안 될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조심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연애하세요. 안녕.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단발할까 그런 거를 올렸는데 다들 이대로가 좋다고 하시니까 그냥 조금만 이대로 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여러분 즐거운 연애하세요. 안녕.